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이정재와 임세령 부회장의 로맨틱한 휴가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은 공개 연애를 이어온 지 십 년이 된 대표적인 커플로 이번에는 세인트 바칠섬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미국 연예 매체 백그리드는 이들의 휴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이정재 씨는 반팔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있었고 흰색 비키니를 입은 임세령 부회장을 사진으로 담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두 사람은 카리브해에 위치한 고급 리조트 에덴 록에서 휴가를 보냈다고 합니다. 에덴 록은 연예계와 재계 거물들이 즐겨 찾는 럭셔리 리조트로 유명한 곳이죠. 이정재와 임세령 부회장은 이천십오 년에 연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칸 영화제, 에미상 시상식 등 공식 석상에서도 함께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며 세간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임세령 부회장은 대상그룹의 부회장이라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정재 씨의 작품 활동을 응원하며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정재 씨는 최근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 시즌 이로 글로벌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공개된 지 단 팔 일 만에 구십삼 개국에서 글로벌 탑 십을 기록하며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성기훈 캐릭터가 게임에 다시 돌아와 프런트맨과 맞서 싸우는 스토리가 주된 내용으로 시즌 삼으로 이어질 이야기를 암시하며 긴장감을 더하고 있죠. 파파라치 사진은 때로 논란의 중심이 되기도 하지만 이번에는 두 사람의 사랑스러운 순간이 담겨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정재 씨가 사진기를 들고 임세령 부회장을 찍는 모습은 팬들에게 훈훈함을 전했는데요. 임세령 부회장은 흰색 비키니와 하늘색 스트라이프 점프수트를 입고 있었고 여유로운 미소를 보이며 행복한 휴가를 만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진에 대해 국내외 팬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두 사람 정말 잘 어울린다. 이정재 씨의 휴식도 중요하지만 오징어 게임 시즌 삼도 기대하고 있어요. 부럽다, 저런 럭셔리한 휴가라니 등의 반응들이 있네요. 이정재와 임세령 부회장은 연예계와 재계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커플로 각자의 자리에서 바쁘게 활동하면서도 꾸준히 서로를 응원하며 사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세인트 바칠섬 휴가는 두 사람의 행복한 순간을 대중에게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죠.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